어? 이 부금 메이플 부금인데? 메이플, 메이플 부금, 아니, 메이플 부금인데 이거? 외계인들의 대화. 뭐야 이게? 어떻게 하라고? 어? 어, 뭐야? 집게로 뭐지? 어, 뭐야, 놀래라. 개 미친 새끼가 소리를 지르고 있어, 이 개 미친. 오, 쉣! 아, 이렇게 수술하는, 아, 그래서 수술 바스켓볼이라고 한 거구나. 아이씨. 아우! 미친 새끼 빨 테니까 좀 가만히 있어. 소리 지르지 마. 아, 이건 뭐지? 아, 이걸 이렇게 왜 된 거야, 안 된 거야? 아, 얘라고 떠야 돼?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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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wow, wow. 베이밴드. 이거 참 느낌이, 아이, 미친. 그냥 떼면, 아이씨. 아니, 이 새, 좋았어. 뭐야. 뭐지? 어? 아. 오. 아니, 이 새끼가 피 닦으면 피 나오고, 피 닦으면 피 나오고, 이 새끼들이 지금. 아니, 잠깐만요. 아이고. 게임 화면이 다 안 나오네. 피 그만 흘려. 피 그만 흘리라니까. 너 죽고 싶냐?
아, 상처. 자, 베이밴드로, 베-, 만능 베이밴드다. 하, 귀찮으니 한 번에 다 덮도록 하자. 좋았어. 뭐야. 그렇지. 좋아. 좋았어. 그렇지. 그레이트. 참 잘했어요. 피를 닦아주죠. 뽀득뽀득. 뭐야. 아, 이 새끼 팔꿈치에다가 뭘, 뭘, 팔꿈치에다가 뭘 박는 거, 뭐야, 이거. 뼈, 뼈가 튀어나온 거야, 지금? 뼈 뽑아줄게요. 좋았어. 이렇게 뽑아주고, 이것도 뽑아주고, 이거는, 아니, 신기술이다! 이건 미래의학이야, 이거는! 현대의학에도 없는 이 미친, 갖다 대면 뼈가 붙다니. <laughs> 신기술이다. 미친. 뭐야, 이거. 어? 뭐지? 아, 이거 아까 배운 대로 해야 돼? 아, 이제 안 알려주는구나. 알겠어, 알겠어. 하고, 아, 이거 아니지? 아, 나 뭐 집게로 이거 왜 상처를 더, 더, 더 아프게 하고 있다니. 제, 죄송합니다, 이거. Oh, shit! Oh, fuck! Oh. Oh, shit. 어, 난 한 명도 살리지 못했어. 빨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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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까다. 머리부터 하죠. 저 이제 다 배웠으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하죠. 이거 딱 살짝 빼야 되나봐. 이거 빨리 빼면 안 되나봐. 그렇지. 자, 그리고 약, 약을, 약을 졸라 그냥 막 발라주면은 줄, 다 얘, 얘 뜨고, 와우 뜨고, 좋았어. 얘 뜨고. 자, 이렇게 해서 딱 갑니다. 자, 일단은 다 붙여줘야 돼. 내가, 내가 알아. 일단 이렇게 다 했어. 어, 쉣. 좋았어. 어, 그렇지. 좋았어. 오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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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피. 니가 알아서 닦고. 좋았어. 딱 이렇게, 오, 오, 쉣.
좋았어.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 이걸로 이 뭔 뭐야 이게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약을 발라줘. 약 발라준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약 많이 발라주고. 좋았어. 자, 좋았어. 좋았어. 내가 한 사람을 살렸어. 아, 나 참 이거 상을 받아도 모자를 파네. 아, 내가 한 사람을 살리다니. 이거 뉴, 뉴스에 나와도 될, 될 법한데. 돈을 받았네요. 어, 이렇게 해서, 아, 여기 있는 사람을 다 살려야 돼? 와, 졸라 살리기 싫네. 어, 좋았어. 아, 뭐, 이 새끼 왜 또 왜, 왜 다쳤어? 음, 사건을 보아하니 옆에 떨어져가지고 딱 이렇게 탁 맞고 탁 맞고 딱, 딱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뭐야, 이거. 아니, 이, 이거 벌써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? 아니, 이 새끼가 빨리 뽑아줘야겠어. 아니, 뭐야, 이거. 어, 어? 뭐야, 이거. 아, 뭐야, 이거. 여드름 치우, 여드름? 이씨! 이 새끼가 눈깔, 눈깔 실명! 좋았어. 다 된 거야? 아, 얜 쉽네? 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? 뭐야? 헐, 칼? 칼로 어쩌라고. 오! 와, 여기 안에 있는 거 뽑는 거야? 헐. 그 다음에, 오! 이 게임 개쩌네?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아, 그렇지. 이렇게 해준 다음에, 밴드로다가 딱, 저 이제, 이걸로 이제 의사 자격증을 딱 따면 안 돼요. 예. 안 됩니다. 좋았어. 너무, <laughs> 새끼, 야, 이건 그냥 죽는 거잖아. 도깨 찍혔어! 야, 뭐야, 이거. 이거 의사가 아니라 이거 경찰을 불러, 이 새끼들아. 아니, 뭐야. 뽑, 뽑는 건가? 아우치! 뭐, 뭐야. 안 되는데? 빨갛냐?
뭐지? 그렇지. 아, 좋았어. 도, 도끼도 빼주고. 아, 좋았어. 좋아, 좋아. 딱 이렇게 해주고, 베이밴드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딱 붙이면은 그냥 좋았어. 어, 이 베이밴드 길게도 할 수 있는 거야? 아, 못하네. 아, 어, 칼? 칼 써야 돼 또? 오, 야, 이거, 이거 죽겠다, 이거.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어, 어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어, 어, 좋았어. 좋았어. 약을 발라주고. 딱 이제 베이밴드, <laughs> 잠깐만, 이거 살, 살 안에다가, 속 안에다가 베이밴드 붙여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럴 수가. 사람 살리기 쉽구만. 좋았어. 이것이 바로 미래의학. 어, 뭐지? 아, 이거 해야 되는구나. 맥박이요? 오케이. 넌 뭐야? 헤이. 오케이. 오, 크네요. 예. 막대기로, 뭐야. 막대기로 벌레를 죽이라고? 야, 뭐야, 이거 무슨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걸로 여기 막대기 넣으라고? 집어넣어? 아, 뭐, 아. 더, 더 빼드리겠습니다! 뭐야. 좋았어. 베이밴드. 아, 이거 베이밴드. 좋았어. 상치료. 칼로. 캬, 와우. 아니, 왜, 왜, 왜 여기 안에 벌레 나방이야. 뭐야, 이거. <laughs> 장기를 계속 찌르다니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절대 고의가 아니었어요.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게, 이거 상처 아니야?
아, 이거 막대기로, 아, 그 다음에, 아, 이거 할 필요, 아, 이걸로 딱 집어넣는 거구나. 그렇지. 그 다음에, 아, 야, 이거 피 없는데 어떡하냐? 아, 이거 베이밴드 잘 안 돼, 이거. 아, 이거 또 약 발라야 돼. 후시딘이야, 뭐야, 이거. 뭐야, 됐잖아. 어? 야, 이 새끼, 이거 피. 아, 여기 있었네. 아, 이 새끼. 갑자기 은신술을 쓰다니. 집어넣어. 집어, 아, 맞다. 이걸로 했어야지. 아. 아. 네, 저는, 전 살, 살기가 싫네요. 예, 오늘 수술 게임이었습니다.